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쇼호스트 조함입니다.
그리고 저는 누굴까요?
어, 최징우?
<laughs> 진우? 진우가 좋지 않네요. 네, 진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좋습니다. 오늘 다들 투표하셨나요?
저 하고 왔어요.
<laughs> 하셨어요?
하고 급하게 왔죠.
음. 오늘 남들은 쉬는 날인데 오늘 일하는 기분이 어떠시죠?
네. 좋아요.
좋아요?
네.
사과즙 때문에?
어?
맞다고 하셔야 돼요, 여기서.
아, 네, 맞아요.
맞죠?
네.
그렇죠. 저희가 일을 하면서도 굉장히 기분이 좋은 이유는 이 아무래도 상큼한 사과즙이 있기 때문이 아닐까.
먹으러 온 느낌.
그렇죠. 먹으러 온 느낌.
끝나고 또 먹는 거.
그렇죠? 근데 진호 씨 처음 방송이시죠?
네, 이거 처음이에요.
저 지금 세 번째거든요.
첫 경험입니다.
아, 그렇죠. 축하드립니다. <laughs> 근데 제가 이게 세 번째 방송인데 할 때마다 굉장히 굉장히 기분이 좋은 방송.
네.
정말로 맛있어서.
어, 왜요? 맛있어서.
정말 맛있어서.
근데 저는 오늘 약간 기대가 됐던 게, 제가 이제 월요일 날 술을 좀 많이 먹었어요.
음. 음. 네.
맥주 거의 한 만 씨씨를 먹었는데, 그래서 어, 제 방송을
아, 대단하시네요. 잠깐만, 오백이십 잔을 마셨다고요?
그 정도 마시죠.
와, 대단하다, 진짜.
페트를 한 열 잔, 열 개 먹었어요.
응. 아, 진짜.
페트 열 개를 먹은 것 같아요.
하마세요? <laughs>
근데 그 먹고 열한 시에 일어나서 집에다가 차 갖다 놓고 여기 올 준비해서 또 오고 하는데 얼굴이 빨개져 있는 거예요.
어. 응.
술이 안 깨가지고 어, 어떻게 여기 왔는지도 몰랐어요.
아, 그렇죠.
근데 이제 그 편성표를 보니까 이 사과즙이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아, 이거 먹고 숙취를 해소해야겠다.
안 되겠네, 이 사람 안 되겠네.
어, 어제는 찜닭 팔면서 <laughs> 사리사욕을 채웠죠.
아, 진짜? 축하드립니다.
음,
근데 이 사과가 정말 저희가 조금 이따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지만 해독 작용이 있어요.
네, 네. 어, 그쵸.
그래서 진우 씨처럼 좀 숙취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에게도 저희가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그런 기능이 있고, 그리고 좀 백 퍼센트 사과예요.
음, 네.
다른 첨가물이 없어서. 그래서 속이 역하거나 할 일이 없죠.
음,
마셨을 때.
아, 좋은 것 같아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좋죠?
빨리 먹고 싶어요.
음. 그렇습니다. 저희 보여드리는 제품, <laughs> 네, 워워. 자, 사과 백 퍼센트 그대로 담은 사과즙입니다. 다른 첨가물 없고요.
네, 네,
뭐, 사과만 몇 퍼센트하고 나머지 뭐 설탕이나 뭐 첨가물 이런 거 없이 정말 백 퍼센트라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이 클래식 농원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음,
저희 스무 개짜리 그리고 두 박스 하시면 마흔 개짜리 해서 이렇게 방송 중에 십 퍼센트 다운된 가격으로 보실 수 있는 상품.
마흔 개짜리. 음, 그러니까 사십 개를 사면 사십 개의 가격에서 십 퍼센트가 할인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십 개에 만 구천팔백 원이고, 맞죠?
어, 맞아요. 방송 중입니다.
네.
정말로 제가 진우 씨를 이걸 드리기 전에 말씀을 드리면 저희 엄마가 직접 구매를 하셨거든요.
음, 네. 네, 이 사과즙을요?
이전에. 그래서 저는 매일매일 마셨어요, 이거를.
네. 이거 또 사달라고 했다고.
어, 맞아요.
네.
<laughs> 제가 맛있어서 엄마한테 방송 중에 또 사달라고 했는데 엄마가 한번 지금 들어오실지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얼굴에 침을 뱉었다는 소리.
아, 그건 아니고.
싫어! 이러면서. 아니.
우리 엄마만 하는 거죠.
<laughs> 네, 침은 제가 뱉지 않아요.
<laughs> 의문의 일 패.
그렇죠?
아, 우리 엄마가요.
아, 축하합니다.
<laughs> 아, 이래?
그래서 이 사과는 보통 사과 뭐 어디 게 좋다 뭐 말들 많죠.
네. 음.
오늘 저희 보여드릴 제품은 충북 괴산군에서 나온 사과입니다.
맛있는데.
좋죠.
충북 사과.
맛있는데. 아시죠?
충북 사과지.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그렇죠. 클래식 농원에서 나온 백 퍼센트 사과 일단 먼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보여주세요.
네. 자, 이 포장.
<laughs> 네.
근데 먼저 보여드리기 전에 이 포장이 너무너무 예쁜 게 그냥 딱 봤을 때 약간 시선을 끄는 그게 뭔가가 있죠.
저는 일러스트가 이뻐요.
그렇죠.
이거 일러스트 맞죠?
어, 맞아요. 저도 그 생각을 했던 게, 음,
우리 왜 예전에 집은 진짜 투명 그 투박하게 비닐 재질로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어, 어, 약간 그런 느낌인데 이거는 좀 여자의 감성을, 여자들은 또 냉장고 디피하는 것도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그지? 약간 한약방에 나오는 그, 어, 자극한. 아니, 그것도 그러고 이게 지금 스탠딩 파우치잖아요.
주부님.
이렇게 세워지는 거.
응, 응, 응.
바깥에서 가지고 다니면서 마시기가 좋은데 만약에 진짜 한약방처럼 생긴 그런 약 같은 거는 밖에서 먹기는 약간 안 예뻐 보이는 거 조금 있어요.
건강 챙기는 느낌이니까.
아, 그렇죠.
네.
이게 억지로 챙겨 먹는 느낌이랑 내가 좋아서 마시는 느낌이랑 다르거든요.
네. 음.
그래서 그런 거 저희가 일단 포장이 너무너무 예쁘다라는 걸 자랑을 잠깐 보여드렸고요.
음.
안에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침전물이 막 이렇게 목에 걸리는 정도는 없어요.
흔들어 주세요.
그런 건 없는데 다만 실제 그냥 백 퍼센트 사과니까 침전물이라고 약간 있는 게 있는데, 음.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믹서기에 갈아도 침전물이 있잖아요.
어, 맞아요.
음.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뭐 이렇게 목 넘김에 약간 지장되는 그런 건 아니거든요. 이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제가 오픈을 했고, 자, 이거 보여드리면, 자, 소리를 내주고 계시죠? 요렇게.
음.
이게 지금 백이십 밀리리터입니다, 여러분.
와, 이거 사과를 하나, 이게 사과 하나를 쭉 짠 거죠.
그렇죠.
개당.
이런 게 지금 보시면 확실히 짜잔!
네.
처음 봤을 때 느낌이 어때요?
음.
이거 봤을 때?